자, 김근식 교수님, 어떻게 된 사연입니까?
예. 그러니까 김해시에 있는 이제 공무원분들이 현수막을 걸어서 그러니까 이게 해마다 반복되는 거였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시의원들이 시청 공무원들 상대로 질의응답을 하는데 질문할 때마다 반말을 계속했다는 겁니다.
어.
그러니까 사실 뭐 어떤 의미에서 보면 시청 공무원도 시장을 대표해서 의원의 질문에 답변하는 건데 거기에 반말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이제 이제 노조 공무원 노조의 김해시 지부에서 대형 현수막을 걸어서 저기 화제가 된 건데요.
네.
저도 저 기사를 보면서 저도 반성을 좀 했어요. 저도 식당이나 이런 데 가면 그 서빙하는 좀 젊은 총각이 있으면 제가 저도 모르는 사이에 반말을 하거든요. 총각이 물 좀 더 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우리 반말을 안 하도록 하고요. 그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정말 시청 공무원은 시의원들이 하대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. 그렇죠.
아니죠.
그러니까 시의회 의원들은 시청이 제대로 잘 일을 하고 있는가를 명확히 따져보고 또 감시하고 견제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시의원들 불러서 자기의 아랫사람처럼 막 반말하면 절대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번 기회가 김해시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김병민 전 의원한테 들어보니까 예전부터 그랬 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, 그 시청이라든지 아니면 이 기초단체 의원들이 저렇게 반말하던 게 관행이라고 한다면 이번 기회에 김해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좀 반말을 하지 않는 정화 운동도 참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
지금, 네. 지금 김해 얘기를 했는데 서울에서 지방의회에 몸 <laughs> 담았었던 김병민 박사 얘기를 해보죠.
네.
아니, 저렇게 반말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아요?
아까 전체가 그렇다라는 건 아닐 겁니다. 그러니까 물론 뭐 국회도 마찬가지고 열심히 의정하는 활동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 지방의회도 마찬가지지만 일부 이제 본인이 이 지방의회 의원으로서의 역할과 이 자질을 좀 망각하는 분들이 계신 거죠. 왜냐하면 국회 같은 경우는 사실 대한민국의 모든 중앙 언론이 카메라가 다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마디 한마디의 말실수가 모든 국민에게 낱낱이 다 보고가 되지만 지방의회는 전국에 지금 한 이백사십여 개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와 의회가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곳 하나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김학철 의원처럼 뭔가에 좀 대, 대단히 좀 <laughs> 자극적인 멘트를 하지 않고서 보도가 잘 안 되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내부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에 대해서 사실상의 정화 활동이라는 거는 결국 사 년에 한 번 있는 선거로서 이제 걸러줘야 되는 건데 또 지방선거 같은 경우는 동시지방선거이기 때문에 지방의회 의원 이름을 알고 선거에 투표하는 경우가 또 흔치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벌써 <clears throat> 시장부터 구청장, 구의원, 시의원들을 줄줄이 쭉 해서 한 일곱 개의 선거를 치러야 되기 때문에 이참에 <clears throat> 지방의회 속기록들을 쭉 들여다보면은 지방의회 의원들이 반말했는지 아니면 쓰지 말아야 된 비속어를 썼는지 등에 대한 내용들이 다 나와 있을 거거든요. 적어도 최소한도로 제가 이 자리에서 부탁드리고 싶은 건 그걸 걸러질 수 있는 유일한 장치가 지방의회 <clears throat> 의원 선거에 대한 정당의 공천 문제입니다.
네.
따라서 과거 이제 지방의회 의원들에 대한 공천권을 폐지하자는 얘기도 있었지만 공천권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자질 있는 사람들에 대한 공천을 정당히 책임지고 브랜드를 달아주는 거거든요. 따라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몇 달 남지 않았으니까 공천하기 전에 지방의회 속기록 최소한 이 정도는 좀 들여다보고 출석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자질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들은 판단하고 그리고 나서도 이런 문제가 반복된다면 그 책임을 저는 정당에게 물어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오죽했으면은 저렇게 현수막까지 내걸었던가 싶은데 일단은 노조 측의 얘기를 한번 또 저희가 입장을 그래픽으로 만들어 봤는데요. 네, 그동안 이렇게 반말 좀 하지 마십시오. 개선해달라는 건의를 계속했는데도 반복돼서 공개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현수막을 내걸었다. 개선되지 않으면 더 강한 방법으로 직접 알린다고 하는데 어떤 강한 방법이 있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시의원들도 할 말이 있다는 거예요. 경상도식 발언이 다소 화난 듯 좀 격하게 들릴 수 있지만 막말석 하대나 갑질은 아니다. 저도 이제 경상도에 좀 살았지만 보면은 보통 김무성 전 대표나 기자들 있으면 아 그런 거 왜 묻노? 가라 이렇게 하고 반말하는 경우가 사실은 저희 정치인분들도 <laughs> 살짝 있기는 있는데, 자, 이승원 차장, 시의원들의 반박은 어떻게 보셨습니까?
네. 글쎄요, 그, 그 직접 제가 그 동영상을 못 봐서 뭐라고, 아, 저게 사투리, 그러니까 경상도 특유의 어떤 억양, 어투에 기인한 것이다라고는 얘기에 대해서 제가 그렇다 저렇다 평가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, 저 얘기는 받아들인 입장에서는 사실, 아, 좀 군색한 변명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아까 김병민 아, 박사님 말씀하셨지만은 기본적으로 저게 시의원이든 구의원이든 사실, 아, 모든 분들이 그러지 않지만 사실 중앙에 있는 국회의원분들도 카메라가 없는 그런 상황에서는 공무원들 불러서, 그러니까 뭐 장관들 아니라 예를 들면 무슨, 아, 무슨 소위원회 이런 데 구성해가지고 뭐 국장급들이라든지 차관분들 불러서 반말 비슷하게 하는 경우 꽤 있거든요.
네.
요즘은 뭐, 아, 젊은 의원분들은 그러신 분들 별로 없습니다만 예전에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, 기본적으로 의회가 이게 뭐 중앙국회든 시의회든 구의회든 기본적으로 예산을 편성하고 조정하는 권한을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갑이다라는 알게 모르게 이런 의식이 언어에 배어 있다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아, 더 크게 일이 벌어지기 전에 저런 또 나름 이제 그, 그 시청 공무원 노조에서 용기를 갖고 저런 아, 또 플래카드 내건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 가지 불이익까지 감수했기 때문에 이런 걸 계기로 해서 한번 다시 한번 언어 문화 한번 들여다보는 계기로 삼으면 서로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오늘 돌직구쇼의 교훈 중에 하나가 서로 존중하는 <laughs> 좋은 적절한 호칭을 씁시다.
네.
이런 얘기가 강하게 들릴 수 있지만 막말석 하대나 갑질은 아니다. 저도 이제 경상도에 좀 살았지만 보면은 보통 김무성 전 대표나 기자들 있으면 아 그런 거 왜 묻노? 가라 이렇게 하고 반말하는 경우가 사실은 저희 정치인분들도 <laughs> 살짝 있기는 있는데, 자, 이승원 차장, 시의원들의 반박은 어떻게 보셨습니까?
네. 글쎄요, 그, 그 직접 제가 그 동영상을 못 봐서 뭐라고, 아, 저게 사투리, 그러니까 경상도 특유의 어떤 억양, 어투에 기인한 것이다라고는 얘기에 대해서 제가 그렇다 저렇다 평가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저 얘기는 받아들인 입장에서는 사실, 아, 좀 군색한 변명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아까 김병민 아, 박사님 말씀하셨지만은 기본적으로 저게 시의원이든 구의원이든 사실, 아, 모든 분들이 그러지 않지만 사실 중앙에 있는 국회의원분들도 카메라가 없는 그런 상황에서는 공무원
시의원들 불러서 자기 아랫사람처럼 막 반말하면 절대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번 기회가 김해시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김병민 전 의원한테 들어보니까 예전부터 그랬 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, 그 시청이라든지 아니면 이 기초단체 의원들이 저렇게 반말하던 게 관행이라고 한다면 이번 기회에 김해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좀 반말을 하지 않는 정화 운동도 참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
지금, 네. 지금 김해 얘기를 했는데 서울에서 지방의회에 몸 <laughs> 담았었던 김병민 박사 얘기를 해보죠.
네.
아니, 저렇게 반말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아요?
아까 전체가 그렇다라는 건 아닐 겁니다. 그러니까 물론 뭐 국회도 마찬가지고 열심히 의정하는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지방의회도 마찬가지지만 일부 이제 본인이 이 지방의회 의원으로서의 역할과 이 자질을 좀 망각하는 분들이 계신 거죠. 왜냐하면 국회 같은 경우는 사실 대한민국의 모든 중앙 언론이 카메라가 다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마디 한마디의 말실수가 모든 국민에게 낱낱이 다 보고가 되지만 지방의회는 전국에 지금 한 이백사십는 이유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자질 있는 사람들에 대한 공천을 정당히 책임지고 브랜드를 달아주는 거거든요. 따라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몇 달 남지 않았으니까 공천하기 전에 지방의회 속기록 최소한 이 정도는 좀 들여다보고 출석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자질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들은 판단하고 그리고 나서도 이런 문제가 반복된다면 그 책임을 저는 정당에게 물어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오죽했으면은 저렇게 현수막까지 내걸었던가 싶은데 일단은 노조 측의 얘기를 한번 또 저희가 입장을 그래픽으로 만들어 봤는데요. 네, 그동안 이렇게 반말 좀 하지 마십시오. 개선해달라는 건의를 계속했는데도 반복돼서 공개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현수막을 내걸었다. 개선되지 않으면 더 강한 방법으로 직접 알린다고 하는데 어떤 강한 방법이 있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시의원들도 할 말이 있다는 거예요. 경상도식 발언이 다소 화난 듯 좀 격.
십여 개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와 의회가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곳 하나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김학철 의원처럼 뭔가에 좀 대, 대단히 좀 <laughs> 자극적인 멘트를 하지 않고서 보도가 잘 안 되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내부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에 대해서 사실상의 정화 활동이라는 거는 결국 사 년에 한 번 있는 선거로서 이제 걸러줘야 되는 건데 또 지방선거 같은 경우는 동시지방선거이기 때문에 지방의회 의원 이름을 알고 선거에 투표하는 경우가 또 흔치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벌써 <clears throat> 시장부터 구청장, 구의원, 시의원들을 줄줄이 쭉 해서 한 일곱 개의 선거를 치러야 되기 때문에 이참에 <clears throat> 지방의회 속기록들을 쭉 들여다보면은 지방의회 의원들이 반말했는지 아니면 쓰지 말아야 된 비속어를 썼는지 등에 대한 내용들이 다 나와 있을 거거든요. 적어도 최소한도로 제가 이 자리에서 부탁드리고 싶은 건 그걸 걸러질 수 있는 유일한 장치가 지방의회 의원 선거에 대한 정당의 공천 문제입니다.
네.
따라서 과거 이제 지방의회 의원들에 대한 공천권을 폐지하자는 얘기도 있었지만 공천권을 유지할 수 있는
자, 김근식 교수님, 어떻게 된 사연입니까?
예. 김해시에 있는 이제 공무원분들이 현수막을 걸어서 그러니까 이게 해마다 반복되는 거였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시의원들이 시청 공무원들 상대로 질의응답을 하는데 질문할 때마다 반말을 계속했다는 겁니다.
어.
그러니까 사실 뭐 어떤 의미에서 보면 시청 공무원도 시장을 대표해서 의원의 질문에 답변하는 건데 거기에 반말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이제 이제 노조 공무원 노조의 김해시 지부에서 대형 현수막을 걸어서 저기 화제가 된 건데요.
네.
저도 저 기사를 보면서 저도 반성을 좀 했어요. 저도 식당이나 이런 데 가면 그 서빙하는 좀 젊은 총각이 있으면 제가 저, 저도 모르는 사이에 반말을 하거든요. 총각이 물 좀 더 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우리 반말을 안 하도록 하고요. 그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정말 시청 공무원은 시의원들이 하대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. 그렇죠.
아니죠.
그러니까 시의회 의원들은 시청이 제대로 잘 일을 하고 있는가를 명확히 따져보고 또 감시하고 견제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.